안녕하세요. 작은 농장입니다. 오늘은 마늘을 보러 나왔습니다. 저희 마늘은 홍산 마늘인데요. 우리나라 종자원에서 개발을 했고 기존 마늘보다 크기도 크고 오래 보관이 되고 맛도 괜찮아서 저희는 홍산 마늘만 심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마늘종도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고요. 아직까지는 마늘대도 이렇게 튼실하고 잎도 쌩쌩하고 좋네요. 크니까 저희는 까먹기도 편하고 정말로 3월, 4월까지 썩지 않고 보관이 되더라고요. 저는 며칠 전에 열무김치 할 때도 마늘 까서 김치 담궜어요. 싹이 좀 나서 그렇지 전혀 먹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마늘종도 조금 있으면 뽑아야 될 것 같네요. 요거는 마늘종에서 씨를 받아서 심은 거예요. 얘를 캐면은 구슬만한 통마늘, 도야마늘이 나와요. 이렇게 비교가 되죠. 요거는 꼭 쪽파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나오거든요. 이걸 심으면 기존 쪽을 내서 심은 마늘보다 병충해에도 강하고 수확량도 많다고 큰 농부님이 작년 가을에 야심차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심으신 겁니다. 비교해 본다고 마늘을 쪽을 내서도 쪼개서도 심어보고 도야 마늘로도 심었으니까 다음에 마늘 캘 때 비교해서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